하나님의 말씀 말라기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말라기서 이 장 오 절에서 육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지난 주일날 설교했던 내용을 제가 직접 들어보면서 너무 제 마음에 흡족하지 못하여서 오늘 지난 주일날 삼월 이십이일 날 드렸던 설교를 다시 한번 그 내용을 가지고 정리해서 말씀을 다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생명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함께 어떠한 평강을 주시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깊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에 나오는 레위 언약이 나오지요. 이 레위 언약을 나오는데 레위 언약은 무슨 언약이라고 말하냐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고 오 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레위와 세운 언약. 그런데 여기에서 레위는 말라기서 이 장 일 절에서 보면 제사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레위와 세운 언약이라는 말 안에는 레위인들은 여러 일들이 있는데 성전을 맡아서 일하는 사람들도 있고 성가대원들도 있고 기타 다른 성전에서 봉사하는 여러 부류가 있는데 그 중에 아론의, 그러니까 모세의 형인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들이 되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제사장들에게 민수기를 통하여서 제사장들아, 너희들은 이런 일을 해라 하고 언약을 맺었는데 제사장들의 그 언약이 무슨 언약이다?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왜 제사장과 맺었던 언약을 생명의 언약이고 평강의 언약으로 했을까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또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는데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 그리고 우리에게 주시는 이 평강을 우리가 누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생명과 평강을 줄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말하는 생명이 어떤 건지, 그리고 평강은 어떤 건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봐야 되는데요. 생명이라는 단어가 제일 성경에서 먼저 쓰는 단어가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면 창세기 이 장 구 절에서 나와요. 창세기 이 장 구 절에서 내용이 어떻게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에덴 동산에 인간을 만드시고 나서 에덴 동산 가운데에 나무를 두었어요. 그 나무를 우리는 사람들, 모든 성도들은 알고 있죠. 무슨 나무가 있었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에덴 동산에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죠. 근데 그것만 있다고 생각하는데 창세기 이 장에 나와 있는 단어가 나오는데 어떤 단어가 나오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뒤에 나오고 다른 나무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그 나무가 무슨 나무였냐면 생명나무였어요. 거기에서 창세기에서, 그러니까 성경에서 가장 먼저 생명이란 단어를 거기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에덴 동산 가운데 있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아담아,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는 절대로 따먹지 말아라. 만약 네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지금 성경에서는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죽음은 어떤 거냐면 생명과 반대예요. 그런데 아담이 사탄에 의해서 뱀으로 변신한 사탄 때문에 이 선악과를 따먹었잖아요. 그런데 육체적으로 그 자리에서 즉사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지요. 그 쫓아냈을 때 그것이 뭐냐? 죽음을 말하는 거지요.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았던 것, 그것이 생명이고, 그러니까 생명나무를 따먹으면서 선악과는 따먹지 않고 있으면 생명이고, 선악과를 따먹기 때문에 생명의 반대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자, 그렇다면 평강은 어디에서 성경에서 나오느냐? 다른 곳에서 많이 나오는데 사실 에덴 동산이 평강의 공동체였어요. 그러니까 생명이 있는 하나님과 함께 살 때 무엇도 있었느냐? 평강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사는 생명을 잃어뿐만, 잃었을 뿐만 아니라 무엇도 잃어버렸느냐면 평강마저도 잃어버렸거든요. 그래서 인간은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지 못한 죽음의 사망의 죄악의 권세 아래서 살 뿐만 아니라 평강도 없는 고통과 아픔과 저주 속에서 인간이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셔서 모세의 형 아론을 통하여서 제사장을 세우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간을 사랑하기 때문에 인간이 평강을 누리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으셔서 제사장을 세워서 하나님과 사람의 이 관계를 회복시키셔서 특별하게 구별해서 제사장을 세워서 제사장들아 너희들이 좀 이 일을 해줘라 하고 제사장을 세우셨거든요.
근데 오늘 말라기서에서 보면 제사장들에게 주는 일들이 그런 일이었어요. 그래서 육 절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요. 제사장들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의 입 그리고 그의 입술, 그러니까 그 입술로 말하는 불의함이 없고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다. 그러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진리의 법이다 나오는데요. 그래서 칠 절에서는 이런 내용이 나오거든요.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 지식은 뭘 말하느냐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이 제사장의 지식이 있어야 되었고, 그리고 그 입술에는 그 지식을 말로 해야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 역할을 제사장들이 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것, 싫어하신 것을 깨달아서 전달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야 했거든요. 그런데 팔 절에서 보면 너희가 내의 이 언약을 깨트렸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이 일에 대해서 깨트려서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술이, 지식이 하나님과 관계없이 삶으로 이 말라기서에서 제사장들의 역할은 없어졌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우리 육 절에서 보면 그 제사장들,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평을 행동으로 실천하며 정직함을 행동으로 실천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해야 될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율법을 거스렸다라고 이 팔 절에서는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언약을 깨뜨렸는데 어떻게 깨뜨렸냐? 행동으로 실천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는 행동이 흘러버렸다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언약을 깨뜨렸다라고 표현하지요. 제사장들의 역할이 안 됐단 말입니다. 세 번째로 제사장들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했었냐면 많은 사람을 돌이켜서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떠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제사장들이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서 멸시와 천대를 받는 제사장의 모습이 이 말라기서에 나와 있는 제사장들의 역할이었던 거죠. 그래서 구 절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사장들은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존재로서 하나님과 인간의 중간의 중보자 역할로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생명을 전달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입에 두고 행동으로 실천하고 많은 사람을 이끌어서 하나님과 함께 에덴 동산에서 함께 사는 그 역할을 제사장들이 해주기를 바랬는 거예요.